네, 그럼 지금부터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채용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내 말씀드립니다.
박종혁 과장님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시간 내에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도로공사 부스에서 인색 경비를 보유중분께서는 주제관 뒤편 QR 접수에 걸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방금 소개받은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인사부의 박종혁입니다.
장시간 내에 임시보를 찾고 있습니다.
다시 인사 한번 드립니다.
한국도로공사 부스에서 인색 경비를 보유중분께서는 주제관 뒤편 QR 접수에 걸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우선은 되게 많은 분이 와주셔서 제가 많이 떨리긴 하는데요.
감사합니다.
우선 소개받은 만큼 저 먼저 소개하고, 예, 여러분들한테 이제 심사평가원의 업무, 그 다음에 어떤 업무를 하는지 지원하려면 업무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 내용하고 그 다음에 이제 채용 제도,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채용 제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저는 2005년도에 졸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처럼 2001년 넘게 저도 취업 준비를 했어요. 그래도 2007년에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 입사를 했습니다. 거의 2년 정도 공부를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입사했을 때 당시에는 우선 공공기관이 굉장히 많은 붐이었습니다. 우선 공공기관 관련 사람들이 많았고 지금처럼 이전에 대한 내용이 크게 없었어요. 지금은 이제 다 아시죠? 대부분의 공공기관들은 지금 원주로 다 이제 이전을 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만약에 지원하셔서 저희 기관에 오시게 되면 이제 이전을 하게 될 거예요. 혹시 저희 기관이 어디로 이전하는지 아시는 분 계세요? 네, 얘기해 주세요. 네, 맞습니다. 이따가 저희 부스로 오시면 제가 기념품을 두 배로 드릴게요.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질문을 드릴게요. 저희가 인원이 이제 저희 이제 기관 소개할 때 설명을 드리긴 할 텐데 몇 명이 혹시 근무하고 계신지 아시는 분 계세요? 예. 예? 예. 아, 맞습니다. 이따가 저 또 찾아오세요. 그리고 질문 한 번 더 드릴게요. 저희가 이제 2,000여 명이 근무를 하고 있는데 그 중에 여성 비율이 굉장히 많아요. 건강보험 쪽 업무를 하고 보건의료 쪽이 많다 보니까 여성 비율이 많은데 여성 비율이 혹시 몇 프로인지 아시는 분? 아, 여성 비율 아세요? 75%요? 예, 맞습니다. 아, 저분이 되게 공부를 많이 하고 오셨는데 저희가 75, 6% 정도의 여직원이 있습니다. 우선은 대충 이제 그 정도로 설명을 드리고 심사평가원에 대해서 업무, 솔직히 이제 여러분들이 여러 공공기관을 준비하시겠지만 그 기관에 대한 업무를 이제 입사 지원할 때 주로 보시잖아요. 저도 물론 그랬고요. 저도 이제 공공기관을 준비했던 사람이고 심사평가원에 입사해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 업무를 좀 알긴 알아야 돼요. 왜냐면 자기소개서나 이런 걸 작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우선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선 심사평가원은 2000년 7월 1일 날 설립이 됐고요. 이런 거 솔직히 별로 크게 관심 없으시잖아요. 예, 그냥 상식 정도로 그냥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예, 건강보험법에 의해서 저희는 이제 설립이 됐습니다. 예, 목적은 이제 이렇게 되고, 목적은 뒤에 이제 업무를 보시면 알게 될 거예요. 예, 아까 이제 맞춰주셨는데 2115명이 같이 근무를 하고 있고요. 저희는 이제 건강보험공단이랑 일부 헷갈려서 하시는 분이 있는데 저희는 약간 다른 업무를 하고 있고, 저희는 본원이 되게 큰 조직입니다. 1,500명이 근무를 하고 있어요. 예, 그리고 지원은 작고, 얘기한 대로 전체 인력의 76%가 여성이고 그 중에 65.7%가 의약사, 간호사 분들이 근무를 하고 계세요. 예, 이제 건강보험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보여주는 그림인데요. 여기서 이제 건강보험 총 건강보험에 대한 업무는 보건복지부가 관장을 하고 있고요. 그 중에 이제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은 결국 이 요양기관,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생소한 용어인데 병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병원, 약국을 법률적 요양기관이라고 하거든요. 예, 그런 데서 이제 일을 주로 하고, 여기 건강보험공단은 국민하고 업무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심사평가원은 아, 병원하고 업무를 하는 곳이구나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건강보험 심사평가 솔직히 잘 모르시죠? 예, 건강보험공단은 많이 들어봤는데 심사평가원을 많이 모르실 거예요. 근데 많이 모르시는 게 저는 제가 생각하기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건강보험 심사평가를 아시는 분들은 주위에 많이 아프신 분들이 있게 되면 이제 나중에 심사평가원을 찾아오게 돼요. 예, 병원 진료비가 얼마나 많이 나왔는지 이런 걸 알아보기 위해서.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잘 모른다는 거는 주위에 크게 아프신 분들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예. 이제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의 업무는 이제 제일 중요한 게 그게 있습니다. 모든 공공기관의 이름에는 의미가 있습니다. 막 지은 것 같지만 건강보험에 대해서 어떤 업무를 하는지를 다 이름에다 다 설명을 해요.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은 그러면 딱 뻔하겠죠. 건강보험에 대한 심사를 하고 평가를 하는 데입니다. 그거를 세부적으로 설명을 드리긴 할 텐데요. 모든 기관들, 이제 공공기관을 준비하실 때 보면은 그 기관의 이름을 보면은 어떤 업무를 하는지 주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은 이제 여러분들 병원 가시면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예. 박소연 씨요? 박소연 씨가 여기 계신데 병원에 가시면요. 예를 들어서 이제 감기로 병원을 갔어요.
그럼 이제 대부분 3,000원 정도 낼 거예요. 감기로 병원 가면요. 그럼 나머지 7,000원은 건강보험료에서 내주는 겁니다. 의사가 진료를 하고 3,000원은 이제 소연 씨가 내고 나머지는 그다음에 건강보험료에서 내주는데 그게 제대로 됐는지에 대해서 심사를 하는 데가 건강보험심사평가원입니다. 병원이 4,000원을 소연 씨한테 내라고 할 수도 있고 2,000원을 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게 다 법률적 기준으로 다 나와 있거든요. 감기에는 얼마, 얼마, 얼마 비용이 다 나와져 있어요. 그 내용을 이제 우리 이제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이 병원들에서 오는 데이터를 받아서 그게 맞게 진료를 맞게 했는지에 대해서 꼼꼼히 다 심사를 하는 거를 건강보험의 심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정한 기준에 맞게 공정하고 객관적으로 심사를 하는 기능이 심사고요. 14억 1천만 건입니다. 그럼 결국 우리 국민 작년 13년도죠. 13년도 작년에 13억 1천 건의 진료를 받았다는 거예요. 이제 저희가 4천만 명 되는데 4천만 명 넘죠. 그 많은 인원들이 계속 병원 진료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우리 국민, 전 국민의 건강 진료를 받은 데이터가 심사평가원에 다 쌓이게 됩니다. 이제 이걸 설명드린 이유는 다음에 설명드릴게요. 이제 동영상 하나 보고 다음 업무를 설명해 드릴게요.
당신은 알고 싶어 합니다. 항생제 처방을 적게 하는 동네 의원은 어디인지, 대장암 수술을 잘하는 병원이 어디인지, 그리고 무릎 수술비가 얼마인지, 입원 기간은 얼마나 되는지, 병원에서 동네 의원까지 당신은 알고 싶어 합니다.
어느 병원이 어떤 치료를 잘하는지, 입원 기간과 수술 비용은 얼마나 드는지 이제 병원 평가 정보 히라에서 쉽고 정확하게 알아볼 수 있습니다.
병원 정보의 올바른 답을 제시합니다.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예, 잘 보셨죠? 지금 설명드린 그 광고가 평가에 대한 내용입니다. 건강보험에 대한 평가라는 내용인데요. 여러분들 병원에 갈 때 어떤 병원 찾아가세요? 백화점 가서 가방을 하나 사더라도 비교하고 사게 되죠. 예, 구두를 하나 사게 되더라도 비교를 하게 됩니다. 근데 병원은 여러분 선택하세요? 감기 걸리면 학교나 집 근처에 있는 병원 아무 때나 가시죠. 예, 근데 이제 그건 감기의 경우 더 이제 큰 병원에 걸렸어요. 예를 들면 큰 병에 걸리면 뭐 암이나 이런 거 걸렸을 경우도 찾지는 않죠. 그냥 큰 병원만 찾고 있죠. 뭐 큰 대형 병원을 찾고 있는데 결국 제가 심사 때 얘기했던 13억 1,000건이 여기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의 데이터가 쌓이게 되고 그걸 가지고 병원에 대해서 진료를 얼마나 잘하고 있는지 병원을 평가하게 됩니다. 어떤 병원이 얼만큼 더 평가를, 암 수술을 더 잘하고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평가를 해서 여러분한테 공개를 해줘요. 국민들한테. 근데 잘 모르시죠? 예, 병원 그냥 아름아름 물어보거나 하는데 심사평가원에 오시면 이런 급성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이 얼마나 잘하는지 주위에 아프신 분들이 있으면 찾아보게 돼요. 어느 병원이 잘하게 되는지.
이런 거를 저희가 공개를 해줍니다. 매년 공개를 해서 잘하는 병원, 못하는 병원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나중에 한번 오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어렸을 때 이제 고등학교 때 많이 다니던 병원이 있었는데 감기 때문에요. 잘 났어요. 그래서 갔다 봤는데 나중에 저희가 이제 입사하고 나서 그 병원을 찾아봤어요. 근데 그 병원이 항생제를 엄청 많이 쓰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안 가고 있습니다. 예, 안 가고 있고 여기 보면은 항생제 처방률이냐 주사제 많이 쓰는 병원이 결코 좋은 병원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병원 가실 때 한번 확인해보고 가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평가, 아이고, 예, 이제 평가는 이제 결과를 이렇게 공개하고 있다, 여러 분야에 공개하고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같은 내용 유익하게 여러분들한테 이제 제공을 하고 있다. 제왕절개 이런 내용들이요. 예, 그 다음에 정부 지원 업무가 있긴 한데 이거는 저희 부스로 오시면 세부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이건 너무 내용이 많기 때문에 설명드리지 말고 이제 다른 업무가 있는데 이 업무는 꼭 들으셔야 될 거예요. 여러분들이 도움이 될 업무이기 때문에요. 예, 진료비 확인 요청 제도라고 있습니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고 경우 씨요? 고경호 씨가 이제 병원에 예를 들면 가시면, 그러니까 어머님이 만약에 할머님이 아프셔서 가셔서 병원 진료비가 1,000만 원이 나왔어요. 그거 어떻게 그냥 다 내시죠? 그렇죠? 여러분들 다 마찬가지일 거예요. 경호 씨처럼 병원 진료비가 나왔는데 물어볼 데는 없어요. 주위에 아는 의사가 있거나 친구가 있거나 이러지 않는 이상 물어볼 데가 없습니다. 이 진료비가 제대로 맞는 데인지. 근데 이거를 심사평가원에 물어보면 됩니다. 잘 모르시죠? 모르는 이유가 왜냐면 주위에 아프신 분들이 없어서 그런 건데 나중에 여러분들이 나이가 들고 부모님이 좀 연로하시고 아프시게 되면 찾아보게 될 거예요. 그 진료비가 많이 나왔을 경우 그 내용을 모르면은 이제 저희 심사평가원에 물어보면 저희는 이제 법령에 맞게 의사들이 제대로 청구했는지에 대해서 확인하고 비용을 과다하게 국민들한테 이제 비용을 청구했을 경우는 저희는 돌려주고 있고요. 그 돈을. 그리고 만약에 아니었으면 그대로 환수가 안 되고 그냥 그대로 가고 있고요. 근데 이게 결국은 이제 여러분들이 오해가 있을 수 있는데 진료비 확인해가지고 돈이 안 나오는 병원이 좋은 병원입니다. 그 의사 선생님을 믿고 계속 그 병원을 다니셔야 돼요. 왜냐하면 제대로 된 기준에 맞게 치료를 해준 거기 때문에요. 그리고 이제 비용을 많이 받게 되는 데는 아무래도 이제 덜 가시는 게 좋겠죠. 예, 이런 정보는 이제 잘 모르시는 분이 많은데 이제 많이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동영상 하나 다시 하나 보고 업무에 대한 설명 연결하겠습니다.
아, 김동호 씨 감기인가요?
평소 감기만 걸리면 아무 감기약이나 먹어대는 김동호 씨인데요. 의사 선생님이 꼼꼼히 체크해주는데요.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약이 충돌이에요, 충돌!
그렇죠!
뺐어요.
역시 의약품 안심 서비스 DUR이 있어 안심이네요.
아이고, 이쪽에 이은영 씨는 팔을 다쳤네요.
아, 약사님이 처방전을 꼼꼼히 체크하네요.
의사 선생님과 상의해서 중복되는 약은 뺐어요.
아, 멋진 팀플레이예요.
의사와 약사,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의 똑똑한 팀플레이 DUR로 대한민국 의료 서비스가 더 든든해집니다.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예, 지금 보신 동영상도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의 업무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이 이제 나중에 여성분들은 결혼하고 아이를 갖게 되면 이제 임산부가 되시잖아요. 그 임산부가 먹지 말아야 될 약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 이제 잘 모르시잖아요. 그런 것들도 있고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약이 있고요. 나이가 어느 정도 돼서 넘어서 먹어야 되는 약이 있고, 그 다음에 아예 안전성 관련해서 금지된 약, 먹으면 안 되는 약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내용들은 다 모를 거예요. 근데 저희는 이제 심사평가원이 만약 여러분이 병원에 가서 처방을 받게 되면 병원을 두 가지 병원을 다닐 수 있잖아요. A병원, B병원. 근데 의사끼리는 어떤 약을 처방했는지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약을 줄 수가 있어요. 예, 그랬을 경우 굉장히 위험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그거를 막고자 하는 제도가 이제 DUR, 의약품 안심 서비스입니다. A병원에서 처방을 한 약을 B병원에서 심사평가원의 데이터가 들어온다고 그랬죠. 그 약을 B병원에 보여줍니다. 그럼 B병원에서 아, 이 약은 같이 먹으면 안 되겠다. 예, 이런 내용들 체크해서 그 약을 빼는 게 DUR 안심 서비스라고 합니다. 예, 이것도 이제 여러분의 건강, 국민 건강에 많이 도움을 주고 있죠. 예, 또 동영상이 하나 더 있는데 하나 더 볼게요.
지금 이분께서는 치질의 고통을 참고 있습니다. 어느 병원에 갈지, 수술 비용은 어떤지 고민이라는군요.
포괄수가제 모르세요?
포괄수가제?
포괄수가제란 7개 질병군에 대해 미리 정해진 금액으로 치료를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이제 어느 병원 갈지 걱정 안 해도 되겠네요.
환자의 부담은 덜고?
혜택은 넓게 포괄수가제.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예, 포괄수가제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예, 그 제도를 얘기하는 건데요. 7가지 질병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백내장, 편도, 치질, 항문, 탈장, 맹장. 맹장 수술 같은 건 자주 받잖아요. 근데 병원마다 시술은 간단한데 비용이 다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통일해서 어느 병원을 가더라도 여러분은 미리 정해진 금액으로, 조재현 씨가 얘기한 것처럼 미리 정해진 금액으로 받게 되는 게 포괄수가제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병원들이 동일한 금액으로 하는 게 7가지 질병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나중에 알고 계시면 더 받거나 덜 받거나 할 수 없어요, 여러분한테. 그러니까 아, 이 질병군은 이거구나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나중에 이건 좀 더 확대가 될 예정인데요. 질병군들이요. 예, 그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인데 저희가 건강보험이지만 자동차 보험은 사보험인 거 알고 계시죠? 자동차를 사면은 이제 보험을 가입해야 되는데 사보험입니다. 사보험도 심사를 하고 있습니다. 예, 국토교통부에서 이제 건강보험 심사에 대해서 전문적인 기관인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이 심사도 같이 해라. 예, 심사에 대해서는 통일을 해라 해가지고 자동차 여러분 사고 났을 때 보험료 내시잖아요. 그것도 같이 심사를 작년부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심사평가원 업무가 솔직히 계속 확대되고 있어요. 예, 이 업무 말고도 많은 업무들이 확대되고 있고요. 그거에 대해서 이제 채용 인원도 계속 꾸준히 200여 명 정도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업무 설명은 거의 마쳤고요. 마지막 동영상 하나 보시고 채용 제도에 대한 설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우리는 생각합니다. 건강보험 혜택을 더 확대할 수는 없을까? 우리는 고민합니다. 국민의 의료비 부담을 더 줄여줄 수는 없을까?
선택진료비 제도 개선으로 환자 부담은 평균 35% 줄어들고 4, 5인 상급병실 건강보험 적용으로 입원비 부담이 줄어듭니다.
건강보험 적용 범위는 넓혀가고 의료비 부담은 줄이고 국민과의 약속을 지켜나가겠습니다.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예, 업무 설명은 끝났고요. 다음 동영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동영상이 아니죠. PT죠. 예, 이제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채용 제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채용 제도의 이제 시작에 앞서서 우선은 여러분들이 잘 안 보시는데요. 인재상이 기관마다 다 있습니다. 인재상 보시면 저도 물론 느꼈었는데 인재상들이 다 대부분 비슷해요. 그렇죠? 예. 근데 그 인재상이 굉장히 솔직히 중요하긴 합니다. 모든 시험 문제가 필기 시험이 출제될 때도 인재상에 맞춰서 약간 나와요. 여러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예, 그렇기 때문에 인재상을 한 번은 꼭 보고 입사 지원을 해주세요. 왜냐하면 결국은 인재상이 비슷하다는 거는 모든 공공기관이 뽑는 인재들이 비슷하다는 얘기거든요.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인재가 되도록 노력을 해야 되는데요. 인재상부터 해서 채용 제도, 그 다음에 15년도 채용 계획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심사평가원 인재상입니다. 업무 설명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심사평가원이 하는 업무 보시면 대단히 좀 복잡하고 전문적인 업무가 많아요. 그래서 저희가 처음 내거는 인재상은 전문 인재입니다. 전문 지식을 갖고 있으면 좋고요. 앞으로 그 친구가 전문 지식을 습득할 수 있을 만큼 노력을 할 수 있는 친구냐, 이런 걸 가장 중요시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 친구를 원하기 때문에 저희는 첫 번째 인재상이 전문 인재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도 이제 많이 듣던 인재상이긴 한데 아무래도 공공기관이다 보니까 이제 답습하는 게 좀 있을 거예요. 업무 자체를. 그런 거 말고 새로운 걸, 기존 거를 변화시켜서 새로운 거를 할 수 있는 사람을 원하는 게 이제 혁신 인재, 저희가 추구하는 인재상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건 모든 기관이 다 가지고 있을 거예요. 솔직히 업무가 고되고 힘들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업무량이 많은 부서도 있고요. 적은 부서도 있고 늦게 끝나는 부서도 있고 일찍 끝나는 부서도 있습니다. 그럼 꾸준히 자기가 맡은 책임감을 갖고 끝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을 원하겠죠. 예, 그래서 저희는 성실한 인재를 또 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창조적 인재인데 이제 저희 업무가 새로운 업무들이 계속 늘어난다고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예, 그런 것처럼 새로운 것들을 찾아서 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 창조적인 사람들, 이 네 가지를 저희가 인재상으로 하고 있고요. 이거는 이제 나중에 적성검사라고 그러죠. 여러분들이 보게 되면 거기에 맞춰서 이 부분을 잘 염두에 둬서 적성검사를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채용 제도인데요. 예, 저희는 크게 직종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행정, 심사, 전산, 연구직. 예, 행정직은 이제 일반 행정 업무를 하게 되고 제한은 없습니다. 지원에 대한 자격 제한이 없습니다. 뭐 토익이나 이런 게 제한 조건을 걸지는 않고요. 모두 다 지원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심사직은 이제 진료비 얘기한 심사랑 평가 업무를 하게 되고 이런 자격을 가지고 계셔야 돼요. 예, 왜냐하면 그런 심사를 하려면 좀 전문 자격이기 때문에 종합병원, 상급 종합병원에서 1년 이상 근무 경력이 꼭 있으셔야 됩니다. 예, 여기 이제 심사직을 지원하실 분도 계실 거고 행정직을 지원하실 분도 있으실 텐데요. 예, 이런 부분은 꼭 한번 체크해 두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전산직 같은 경우는 당연히 전산 프로그램 유지보수 업무를 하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 자격증, 전산 자격증 다 있으세요? 예, 다 요새는 다 취득을 하나씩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전산으로 지원하실 분들은 갖고 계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연구직은 석사, 보건의료 관련 등 이런 석사학위가 있어야지 지원이 가능하십니다. 예, 이제 채용 규모 시기는 좀 다르긴 한데요. 이번엔 거의 이제 저희가 계획한 게 있으니까 그건 뒤에 알려드릴게요. 예, 그리고 이제 이게 구직 등록 제도가 중요한데 이거는 나중에 여러분이 체크했다가 꼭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뒤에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채용은 총 4가지, 4차까지 있고요. 처음 우선 서류 전형, 그 다음에 필기, 면접, 신체 검사를 하게 됩니다. 서류 전형에서 이제 궁금하실 텐데 우선은 저희는 심사직 같은 경우는 자격을 굉장히 많이 봅니다. 예, 종합병원 이상 1년 근무를 하셔야 된다고 그랬죠. 그리고 행정직 같은 경우는 자격은 보지는 않는데 제한이 없으니까요. 아무래도 모든 공공기관이 비슷하겠지만 여러분들 비교할 수 있는 게 어학일 거예요. 예, 그래서 어학 점수에 대해서 여러분 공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자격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법 통계 쪽의 업무가 굉장히 많아요. 데이터가 많이 13억 1천 건이 쌓여있다고 그랬죠. 그런 걸 하려면 통계적인 역량이 굉장히 커야 돼요. 통계 같은 자격증을 취득해 주시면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될 겁니다. 예. 그리고 이제 우리원 근무했던 경력, 청년 인턴 아니면 계약직 등으로 근무했던 경력은 저희가 가점을, 전형별로 가점을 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정규직이 꼭 아니어도 청년 인턴이나 계약직 등으로 근무해 주시는 게 본인한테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말씀드렸던 어학능력 소지자도 우대하고 있으니까 어학능력은 대부분 다 갖고 계시죠? 공부 다 준비하고 계실 거예요. 스트레스는 저도 많이 받았는데 예전에 준비를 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서류 전형 1차는 이렇게 되고요. 2차는 이제 필기시험을 보게 되는데 필기시험은 이제 학교에 모여서 업무 적성하고 직무능력 검사, 이건 시중에 나와 있는 문제집을 보시면 될 거예요. 그 중에 이제 팁을 드리자면 가장 잘 팔리는 거, 제일 잘 나온 걸 하나 골라서 그걸 회독수를 늘리는 게 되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 직무능력 검사 같은 경우는 대부분 비슷해요, 문제가요. 유형이. 숫자만 많이 바뀔 거예요. 그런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그런 걸 풀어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면접 전형은 두 개로 나눠져 있는데 임원 면접하고 토론 면접이 있습니다. 6명이 이제 대부분 한 조로 해서 들어가게 되는데요. 토론 면접 같은 경우는 제시된 자료를 통해서 이제 문제 해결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뭐 구내식당을 뭐 이용이 저조하면 그걸 합리화할 수 있는 방안이 뭐냐. 그랬을 경우 의견이 뭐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어요. 뭐 가격을 올린다던가 아니면 가격을 오히려 더 낮춰서 사람을 많이 끌어들이는 방법이 있을 거예요. 그런 거에 대해서 의견이 다를 수 있는데 최대 마지막까지 이제 최종 결론을 내는, 어떻게 됐든 서로 협의하고 타협하고 해서 결론을 낼 수 있는 문제로 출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서로 대화도 많이 해보고 친구들하고 그러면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게 끝나면 임원 면접을 보고 있습니다. 임원 면접은 이제 아시겠지만 저희 기관에 임원들이 오셔서 여러분들이 자기소개서에서 쓴 내용들, 이런 내용들을 보고 이제 질문을 많이 드릴 거예요. 자기소개서도 되게 잘 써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신체 검사를 하고 마치게 이제 최종 합격을 해서 저희랑 같이 근무를 하게 됩니다. 예, 말씀드렸던 구직 등록인데요. 저희가 이제 좋은 제도 중에 하나인데 구직 등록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분들이 채용 공고를 맨날 홈페이지에 와서 확인할 수 없으시잖아요. 그랬을 경우 여기 들어오셔서 그 핸드폰 번호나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저희가 공고가 나면요, 여러분 핸드폰이나 이메일로 알려드립니다. 공고가 났으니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려드리니까요. 여러분들 이거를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청년 인턴이나 정규직 채용이 나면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수 복리후생 이 부분은 저희 이제 부스로 오시면 설명을 드릴게요.
시간이 저한테 많이 할당이 안 돼가지고, 예, 교육제도도 굉장히 많고요. 그다음에 15년도 이제 채용 계획인데 저희 채용 계획이 361명 정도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일반 채용은 심사 행정 전산을 합친 숫자고요. 행정 전산은 한 40여 명. 저희 심사직이 많다 보니까 160여 명 정도, 예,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졸 채용 10명 행정 전산으로 채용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시간제 주위에 이제 근무하신 분들 중에 뭐 임산 출산을 위해서 직을 떠났다가 다시 돌아오신 분들 주위에 있으면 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는 15명, 심사직으로 15명 시간제 채용 계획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청년 인턴은 137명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내년 상반기에 1, 2월에 아마 올해 하반기나 내년 상반기 때 공고가 날 예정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선은 상반기는 1, 2월이고 하반기는 8, 9월 총 2회 하는데요. 근데 상반기 채용이 큽니다, 우선은. 예, 그렇기 때문에 상반기 때 여러분들이 지원해 주시는 게 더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앞에 말씀드렸던 부분이고, 근무는 서울에서 하게 될 거고, 예, 이런 전형, 앞 말씀드렸던 전형이 이 일자로 시작된다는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이 내용인데 나머지 이제 뒤에 내용도 일반 채용이고 고졸자 채용이고 시간제 채용에 대한 내용인데요. 이 내용은 저희 부스에 오시면 저희가 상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더 궁금한 거 있으면 저희 부스 오셔서 저를 찾아주시거나 저희 직원들이 있으니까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 이제 원주에 가는데 원주 심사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원주의 랜드마크로 지금 만들고 있고요. 지금 최근에 온 사진이 거기 근무하시는 분의 사진이 유리를 덧붙이고 있대요. 그래서 이제 유리를 이렇게 붙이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제가 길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예, 저도 어차피 여러분들하고 똑같은 시절이 다 있었고요. 2년여 동안 공부를 했고, 그래서 공공기관 준비를 하다가 이제 심사평가원에 입사를 하게 됐는데, 여러분들도 준비를 잘 하셔서 오늘 바쁜 시간 내주셔서 와주셨는데 얻어가는 게 되게 많았으면 좋겠어요. 예, 그래서 꼭 같이 근무할 수 있기를 희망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